저희가 이번 주일에 유아 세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국을 섬기고 있어서 유아 세례 교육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아 세례 교육을 하면서 아, 성도분들에게 같이 나눠야 되는 내용이겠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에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요즘 젊은 에스엔에스에서 말하고 있는 유아 세례에 대한 찬반 논쟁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아이가 엄마도 못 알아보고 자기가 지금 빠는 것이 손가락인지 먹는 건지도 모르고 싸고 이게 된장인지 똥인지도 잘 가늠하지 못하는 아기가 하나님 앞에서 주를 시인하고 세례를 받은 즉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으며, 조금 더 나가면 이 아이가 동의하지도 않았는데 부모가 세례를 주는 것이 자기 종교 결정권을 침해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죠? 왜냐하면 어, 저도 들어가겠습니다만 우리는 교회에서 하라면 다 합니다. 그리고 그게 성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 어, 젊은 세대들의 논증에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그렇게 논증하는 것이 아예 신앙 없음은 또 아닙니다. 신앙이 있고 그 부모들은요, 하나님을 만난 감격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만난 하나님의 감격을 자녀들이 경험하고 시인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무슨 소리냐면 세례를 맨날 줄 수 있으면 좋죠. 그런데 세례는 평생에 한 번인데 평생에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그 세례를 아이가 부모님 앞, 하나님 앞에서 감격인 상태에서 궁극 상태에서 세례를 받으면 얼마나 은혜스러울 것인데 똥인지 된장인지 모를 때 받아버리면 나중에 세례를 받고 싶어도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젊은 세대들의 비판을 단순히 신앙 없음과 교회에 대한 안티적인 성향으로 이야기하기에는 그 사람들의 신앙 상태가 경건합니다. 제가 오늘 왜 우리가 유아 세례를 받아야 되는지를 설명을 할 건데, 사실은 유아 세례에 대한 논증은 그 세대의 부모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전반적인 거에 기본적인 신앙 베이스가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일부 교단은, 어떤 교단은 유아 세례가 아예 없습니다. 침례교는 유아 세례가 없습니다.
유아 세례는 우리 장로교가 가지고 있는 아주 전통적인 세례 형식입니다. 사실 카톨릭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승이 되어 있는데 저는 장로교 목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장로교 신학을 오래 했습니다만 저는 장로교 목사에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전 장로교 신학이 가장 경건하고 건강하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는 이 말씀은 장로교에 기반을 둔 서로의 나눔 설교라는 것을 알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유아 세례의 가장 중요한 분기점은 뭐냐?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느냐는 그 질문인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세례를 받는다면 하나님을 내가 나의 주인이시여 라고 고백을 하는 건데, 내가 고백하는 나의 주인이시여 라고 말하는 이 순간에 인간이 하나님을 얼마나 알 수 있느냐, 여기서부터가 출발점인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인간이 오래 살아야 백 살입니다. 옛말에 어, 표준어로 벽에다가 무엇을 바를 때까지 살아야 한다. 사투리로 벼랑박에 뭐 칠할 때까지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많이 살아야 백 살입니다. 그러면 지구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사십오억 광년이라고 합니다. 우주의 나이는요? 백사십오억 광년으로 추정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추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첨단 현미경으로 과학적인 논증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범위가 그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한 수학 계산으로 우주의 나이는 측정 불가이고, 굳이 측정을 하자면 구백사십오억 년은 최소로 먹었을 것이 아닌가라고 물리학자들이 얘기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우리가 이 많은 우주의 나이 중에 백 년도 살지 못하는 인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과 감흥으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안다고 고백하는 그 순간이 진짜 하나님을 아는 겁니까? 거기다가 인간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두뇌를 평생 동안 뇌과학자 말에 의하면 많이 쓰는 천재가 십 퍼센트를 쓴다고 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많이 써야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의 뇌를 쓴다고 합니다. 거의 우리 뇌는 새 겁니다.
뭐 도토리 키재기지 중고시장에 내놓으면 triple A급의 수준입니다. 죽을 때까지. 이 뇌로 하나님이란 존재를 우리가 알고 인정한다고 하는 거, 저는 이 단순한 뇌로 하나님을 안다고 고백하는 것도 위험하다고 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알아서. 이게 칼빈이 이야기하는 신앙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불가지론이라고 해서 가지론 불가지론 나눠지지만 이건 어려운 말이고 옆으로 비끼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는 우리는 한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옆에서 손을 듭니다. 목사님, 그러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 모르고 죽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건 뭐예요? 신앙은 뭐예요? 우리 신앙 있잖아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 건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서 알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비춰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을 믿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비춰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안에 보여주셔야만이, 이게 어려운 말로 성령의 내적 역사라고 하는데 성령의 내적 역사가 일어난 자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조금 정리해서 어렵게 이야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중에 칼빈인데, 이 칼빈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평생을 살아보니까 말로 표현 안 되는 게 있다는 겁니다. 뭐냐? 어떤 사람은 가만히 보니까 아빠도 목사님이요, 어머니도 목사님이요, 와이프도 목사님이요, 동생도 다 목사님이요. 그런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런 사람이 있어서 이 사람은 예수를 안 믿는 것이 죽기보다 더 어려운 사람인 겁니다. 근데 죽을 때까지 예수를 안 믿어요. 아, 언젠간 오겠지 오겠지 했는데 진짜 그러고 훅 갔어요. 예수 안 믿고, 어? 이 뭔 일이야 이게. 그랬는데 옆에 있는 사람을 보니까 이 사람은 온 동네에 정말 입에도 올리기 힘든 말짓을 다 하고 다니고 정말 망나니짓 다 하고 다니고 전도는 해야 되는데 하, 속으로 이게 딜레마인 겁니다. 하나님, 저 인간이 예수 믿었다가 전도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저 인간이 예수 믿는다면 우리 포교의 문이 막힙니다. 저 사람은 그냥 안 믿는 것이 대승적 차원에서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지나가다가 예수 믿으세요 하면 뭔 예수 하면 어 그래 예수 이러고 그냥 훅 던지다가 안 믿는다고 하면 어 그래 나 할 일 했다 그러고 지나갔는데 이 사람이 죽기 전에 예수를 믿는 겁니다. 그리고 침상에서 독실한 마음으로 누가 봐도 과거를 모를 정도로 눈물을 흘리며 세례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가셨어요.
칼빈이 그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자기가 구원할 영혼은 선택해서 끝까지 데려가시는구나. 하나님이 자기가 선택한 영혼은 죽을 경각간에까지 끝까지 데려가시는구나 라고 이야기한 게 칼빈의 예정론입니다. 사실 칼빈의 예정론은 이 뒤에 논증이 필요한 사변적인 게 많이 붙어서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만, 칼빈의 포인트는 예정론은 구원, 하나님이 우리를 전적으로 구원하신다는 전적인 은혜에 입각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이 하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유아세례는요, 아이가 고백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세례를 받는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창세전부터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로 작정하신, 우주가 형성하기 전부터 이 아이와 나라는 존재를 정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기로 마음을 먹으셨던 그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고 네라고 대답만 하는 겁니다. 세례의 전적인 선택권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이게 칼빈이 얘기한 건데요. 오늘 성경 본문에 그게 있습니다. 성경 본문 잠깐 띄워주시겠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어, 읽으시다가 제가 스톱 하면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 마음을 내려놓고 읽다가 제가 스톱 하면은 어, 조금 어려워지실 수 있어요. 자, 다 같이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여기, 네, 여기까지 삼 절 보겠습니다. 자, 찬송하리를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무엇을 우리에게 주신다고요? 신령한 복. 이 신령한 복이 뭐냐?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먹여주시지 않으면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백억을 줘보십시오. 백억은 가져가지만 하나님 절대 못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건요, 하나님이 입에다가 먹여주시기 전에는 절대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사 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네, 여기까지. 자, 언제, 언제 우리를 택하셨다고요? 네, 우주가 생기기 전에 하나님께서 저 백영기 그리고 여러분들을 택하려고 이미 마음을 먹으셨다는 겁니다. 구백오십 광년이 됐든 천억 광년이 됐든 우리가 모르는 숫자가 됐든 하나님이 우주를 만들기 전에 여러분의 영혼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여러분, 예수를 믿는 건 굉장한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아무도 올 수 없습니다. 이때쯤 되면 말은 하지 못하지만 남자분들은 가끔 속에서 이게 일어납니다. 목사님, 알겠는데, 질문은 안 합니다. 그런데 알겠는데 제가 교회를요, 등록을 제가 직접 하고 우리 와이프가 그렇게 죽이네 살리네 해가지고 안 나오다가 내가 어떻게 맘먹어가지고 시간 다 해가지고 와서 내가 글자로 새가족 등록 카드 썼고 오늘 세례교육도 내가 왔고, 에이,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했다고 하지만 내가 안 오면 못 오는 거지. 그리고 교회가 대한민국에 몇 개인데 대한예수교 장로교 안에 속한 교회만 만 개가 넘거든요. 한소망교회 내가 선택해서 왔는데 내가 선택해서 온 거지 라고 말하고 싶은데 말을 안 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칼빈은 어떻게 설명을 할까요? 칼빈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로 그 마음에 교회를 올 수 있는 마음의 동요를, 움직임을 주시지 않으면 교회라는 것이 아무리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동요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잔잔한 물에 성령이 돌덩이를 딱 던져야 파동이 일어나듯이 성령님이 교회라는 것에 관심 갖게 상황과 환경으로 돌덩이를 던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오늘 아침에 문을 열고 나올 때 당신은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 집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놀러 갈 것인지 친구 만나서 수다를 떨 것인지. 사실 인간은 날마다 날마다 그 자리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교회로 올 수 있는 확률보다 안 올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은데 교회로 올 수 있는 확률로 인도하게끔 하나님이 주변 상황과 마음을 이렇게 만지신다는 겁니다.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셔서 이렇게 성령으로 끌고 오셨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돌 던진 분도 하나님이요, 이끌고 오는 것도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환경과 상황의 역사에 대해서 사실 우리는 그냥 믿고 그러려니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사회과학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재밌는 게 있습니다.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사람이 연구를 했는데 하키 선수들이 있어요. 근데 이 하키 선수들이 캐나다에 있는 유명한 하키 국가대표 선수들을 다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독특한 게 우리나라로 치면 일월부터 삼월생까지가 많다는 거예요. 국가대표 선수의 칠십 퍼센트가 일월부터 삼월생이 많다는 거예요. 원래 국가대표는 실력이 있어야 오는 건데 얘네들이 다 재능이 있어가지고 오는 애들인데 어, 이상하다 해가지고 연구를 했어요. 얘네들은 다 영재였거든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아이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영재로 태어나기도 하지만 인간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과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초등학생들은요, 일월생하고 십이월생하고 체력적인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이, 삼월생에 있는 아이들 등치가 좋은 겁니다. 근데 얘네들은 등치가 좋아서 하키하면서 몸을 탕탕탕 부딪히는 건데 코치 눈에는 영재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 이 또래에서 받을 수 있는 교육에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코치의 교육을 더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재 교육을 받은 애들이 당연히 그 또래 애들보다 잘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형들이랑 또 붙어서 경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주장하는 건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아이들이 영재가 되기도 하고 영재가 아닌 게 되기도 한다. 이게 그 사람의 주장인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환경이라는 게요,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환경의 역학과 작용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수없이 많은 환경과 작용 중에 우리는 그냥 단순히 교회에 나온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마 사회과학자들에게 돈 주고 조사해보라고 하면 이 말콤 글래드웰처럼 우리가 교회로 나오기 힘든데 나오게 된 역학조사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즉 제가 말하고 싶은 요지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 예수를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아 세례는 이 아이가 하나님께 고백을 했기 때문에 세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 창세전부터 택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섭리를 믿고 부모가 네 하고 응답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임종 세례를 할 때가 있죠. 임종 세례를 하고 소천하시면 가족분들은 말씀은 못하지만 마음속에 불안이 있습니다. 우리 아빠가 엄마가 세례를 간신히 받았는데, 또는 우리 아버지가 말만 집사지 세례는 어쩌다가 어머니한테 복겨가지고 받긴 받았는데 평생 가실 때까지 아휴, 목사님 우리 아버지 천국 가나요? 이 질문을 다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전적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세례를 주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에 가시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안 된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좌우에서 갑자기 달려있다가 천국 가신 두 양반분들, 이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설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분들이 도대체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점으로 조금 더 보면요, 우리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도 그러십니다. 아시겠지만 아브라함의 부모님의 직업이 뭐였습니까? 우상 만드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알았습니까? 몰랐습니다. 아브라함이 도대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했길래 무언가 전도지라도 한 번이라도 받았어야지. 전도지를 받은 적도 없고 해피데이에 초청된 적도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신 겁니다. 이러한 개념 하에서 유대인들이 할례를 주는 겁니다. 유아세례처럼. 제가 지금 이렇게 풀어서 이야기하지만 이거는 단순한 제 의견이 아니라 오래된 교부들과 신학자들의 신학적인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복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 알겠습니다. 근데 내 죄는요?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내 죄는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예수님이 이천십칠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목사님, 아무리 생각해도요, 이천십칠 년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사셨던 분들은 죄사함을 받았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죄를 졌는데 이천십칠 년의 공간이 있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시간적으로 너무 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샌프란시스코에서 공부할 때 그때 그 근처에 스탠포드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그 스탠포드 대학원에 포닥이라는 과정에 천체 물리학을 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을 통해서 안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시간은요, 창조물입니다. 우리는 시간 속에 있어서 시간이 영원한 줄 알지만 하나님 안에서 시간은 만들어진 창조물입니다. 즉 무슨 소리냐? 그 천체물리학 하는 사람들은 우주의 은하계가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 시간하고 여기 시간하고 여기 시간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우주의 시간이. 이거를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시간이니까 하나님이 이거를 하나로 확 안아서 한 곳에다 모아버리면 현재, 과거, 미래가 한 곳에 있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 생각에는 이천십칠 년 전 이전에 일어났던 순간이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 현재와 미래와 과거를 다 엮어서 그 안에 있게 만드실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죽으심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나한테 계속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과거에 지었던 죄도 사해 주시고 지금 지은 죄도 사해 주시고, 더 놀라운 건 우리는 미래를 아직 안 살았습니다. 그런데 미래에 우리가 지을지도 모르는 죄, 미래에는 지었을지도 모르는 그 죄에 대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시간을 넘어서 그곳까지 가서 보혈의 피로 사했다는 겁니다. 어렵죠. 어려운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두 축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선택하셨다는 하나님의 선포, 또 하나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계속 역사하시는 십자가의 속죄함이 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이해를 하게 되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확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세전부터 예정하시고 확정하시고 구원하셨던 그것만 알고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과 신앙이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우리 모두 삶의 신앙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창세전부터 확정하시고 확정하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느끼고 주님이 주시는 빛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아버지여, 주님의 빛을 그치지 마시고 저희들에게 광명하게 비춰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